비지엠이 쳐지는 거 보니까 백방 슬픈 내용일 거야. 아, 왜? 스즈하가 시이나 카가리와 헤어진 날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매우 더운 날이었다. 근처 가게에서 물과 식량을 조달한, 조달한 뒤 복귀한 스즈하는 타임머신의 해치를 열었다. 그러자 안에서 카가리의 히스테릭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음. <laughs> 아, 잠깐만. 이어폰 좀 바꿔 끼고. 머신 내부를 들여다본다. 그러자 카가리가 그 작은 손으로 콘솔을 팡팡 두드리고 있었다.
お前、何をしてるんだ。
아, 카가리. 스즈하의 얼굴을 본 카가리가 몸을 움츠린다.
ち、違うの。これは、その。
答えろ。
너무 무섭게 쏘아붙이지 마, 카가, 카가리한테.
だって、だって。
음.
目を覚ましたら、鈴葉お姉ちゃんがいなくて、真っ暗で明かりもつかないし、狭くて怖くて苦しくて。だから、かがり、ドアを開けたくて。
음. 그래, 카가리 좀만 참지 그랬니. 아, 아무래도 다음부터 방송 키기 전에 저 고양이랑 엄청 실이 놀아주고 해야겠다. 쟤 놀고 싶어가지고 계속 막.
それで、あちこちいじってるうちに、こんなことに。
아, 베리 일로와. 오빠 무릎 위에 와. 왜 그래. 그렇게 말하며 눈물을 뚝뚝 흘리기 시작한다.
ごめんなさい、鈴葉お姉ちゃん。ごめんなさい。でも、本当に怖かったんだ。だから。
아, 아니야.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무서웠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そうか。
어디 부사진 데도 없고 괜찮다. 스즈하는 카가리에 대한 경계심을 누그러뜨린다. 카가리는 전쟁 고아인지라 피티에스디를 앓았던 적이 있으며 아직 완치되지 않았다고 들었다. 근데 카가리 입장에서는 스즈하가 엄청 무서울 수도 있지. 어.
무서운 거지? 그래. 어두운 곳과 밀폐된 공간을 극도로 두려워한다. 고 미래의 마유리도 이야기했던 것을 떠올린다. 그렇다면 카가리가 혼란스러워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다. 게다가 이 타임머신은 스즈하의 신체 인증만으로만 기동한다. 카가리 정도의 완력으로 콘솔을 난폭하게 취급한다고 해도 고장날 일도 없을 것이다.
お前は時間移動のショックで気を失ってたんだよ。
음.
だから休ませておいたんだけど、悪かった。
그래, 미안해. 자, 스즈하는 카가리의 작은 손을 이끌고 좌석에서 일으켜 곧바로 타임머신 밖으로 데리고 나왔다.
うわ、暑い。
아, 이거 빨리 해야 되는데. 어.
カガリ、約束するんだ。どんなことがあっても操縦席のスイッチに触ったりするな。いいな。
오케이, 알겠어.
う、うん。
오케이, 와카리마시타.
じゃあ、私は仕事にかかるから、お前はその辺で休んでるんだ。飲み物と食べ物は適当に食べていい。
음. 스즈하는 조달해온 식량을 카가리에게 넘기고 자신은 머신 안으로 들어가 조종석 아래에 있는 카고 스페이스에 고개를 들이밀었다. 이게 아마 사건의 발단이 되지 않나? 내가, 내가 생각, 내 기억으로는 그런데. 그곳에 보관되어 있는 아이비엔 오천백에 이천삼십육 년에서 가져온 휴대용 단말기를 연결한다. 외견은 이천 년대 초의 휴대전화지만 내부는 이천삼십육 년의 소형 양자 컴퓨터. 물론 미래의 다루가 만든 핸드메이드이다. 아이비엔 오천백을 기동시키자 순식간에 휴대 단말형 피씨 화면상에 숫자가 파바바바바바박 하고 나열되기 시작했다.
何をするの？
음, 머신 밖에서 카가리가 스즈하를 엿본다.
にせんねん問題は勉強したか。
베리!
施設の学校でちょっとだけ。結局何にも起こらなかったんでしょ？
음.
表向きはね。
公表されてないけど、実は当時、あれのせいでいくつかの地域や国に深刻な問題が起きたんだ。
어,
そうなの？
그랬나?
問題だったのは、このアイビーエヌごせんひゃくというコンピューターなんだよ。
아이비엔 오천백. 중요한 아이템이지.
これには古いプログラム言語が搭載されてるんだけど、そのプログラムの問題点を技術者たちが修正できなかった。
음.
というより、そんな言語で書かれた重大なプログラムが存在すること自体、全く知られてなかった。第三次世界大戦はタイムマシンの開発競争が発端なんだけど、
아.
もしかするとにせんねん問題で発生したある事象とそれに付随する対立こそがもっと深い原因である可能性がある。
참. 이 이야기를 고작 열 살인 카가리가 이해하리라고는 생각지도 않았지만 그렇다 해서 정중하게 설명해줄 생각은 스즈하에겐 없었다.
しかも西暦にせんねんというのは特殊な年でね、すべての世界線が一旦一つに収束してしまうらしいんだ。
음.
それに関連してこの問題があらゆる世界線の因果に重大な影響を引き起こすかもしれない。
아, 그렇구나.
私たちが目指してる狭間の世界線、シュタインズゲートも例外じゃない。
그 슈타인즈 게이트. 아, 저게 문제야 지금. 그리고 스즈하는 아이비엔 오천백에 연결되어 있는 휴대 단말기를 바라보았다.
だからこれはにせんねん問題を起こさないようにするための修正プログラムなんだよ。
음. 지금은 그 수정 프로그램을 한창 아이비엔 오천백 전용 언어로 변환하는 도중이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바이러스 형태로 전 세계에 확산시키면 이 시대의 엔지니어들이 미처 못 보고 지나친 이천 년 문제는 완전히 해결된다. 그때 휴대용 단말기의 서브 화면에 커넥트라는 문자가 떠올랐다. 커넥트.
オーケー、つながった。
오케이. 이 시대 일본은 아직 에이디에스엘 회선마저 테스트 운용 단계이며 일반 유저의 인터넷 환경은 아이에스디엔 등을 이용한 낮은 대역폭의 다이얼업 다이얼 업 접속이 주류였다고. 왜 발음이 안 되나? 업 접속이 주류였다고 들었다. 이런 미친. 저걸 발음을 못해? 큰일 났네. 하지만 아키하바라 주변을 시작한 대도시 부근에서는 이미 대학이나 연구소 혹은 피씨 관련 기업을 중심으로 상시 접속되는 광 브로드밴드 회선이 갖추어져 있었다. 개중에는 무선 랜을 사용하고 있는 시설마저 있었다. 아이, 또 진짜 지문 많네. 스즈하는 그중 하나에 침입한 것이다. 이천삼십육 년 기술을 활용하면 이십 세기 말의 인터넷 보안 따윈 구멍 뚫린 항아리 같은 것이라며 아버지가 비웃었지만 확실히 그 말대로였다.
でも、未来を変えちゃったら、カガリたちがいた未来の世界も全然変わっちゃうんじゃないの？
그렇지, 맞아. 우리 한국이 좀 인터넷이 그랬지. 그래서 빨리 발전한, 발전했을 수도 있어요. 음. 그래, 엄청 급속도로 발전했어요. 맞아. 처음에는 그렇게 갖고 와갖고 우리도 약간 대학교나 이런 연구시설에서 막 그 쓰려고 막 발전하다가 어느 순간에 후다다다다다 지금 파이브지를 바라보고 있죠. 크, 대단해 진짜. 의외롭게도 카가리는 지금까지 스즈하가 한 이야기를 대강이긴 하지만 이해한 듯하다.
そういうことだ。もうあの世界は存在させない。私たちはシュタインズゲートを目指すためにここへ来たんだから。
크, 슈타인즈 게이트. 근데 카가리는 그게 싫지. 왜냐? 엄마를 만날 수 없으니까. 에 문득 카가리의 얼굴에 비추어지고 있던 불안한 표정이 갑자기 빠져나갔다. 넋이 나간 것처럼. 눈을 크게 뜬 채로 무표정이 된다. 응?
声。
얘 또 소리 들린다.
神様の声、聞こえる。
カガリ？
야,
ダメだよ。よくないよ。ダメなんだよ、鈴葉お姉ちゃん。そんなことしちゃいけないんだ。
안 돼.
おい。
얘 정신 나갔다. 카가리의 상태가 이상하다. 수상하게 여긴 스즈하는 카가리에게 손을 뻗었다. 하지만 오! 존내 빨라. 스즈하의 손을 피하고 아이의 동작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만큼 날카롭게 어깨로 몸통 박치기를 했다.
あ、
이런 쉣. 어, 명치 맞았어. <coughs> 스즈하는 완전히 허를 찔렸다. 그 정도로 재빨랐다. 카가리의 어깨가 명치로 파고든다. 진짜? 뭐야, 진짜 명치 맞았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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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스즈하는 몸을 구부린 상태로 머신 시트에 쓰러졌다. 아, 음. 카가리가 스즈하의 손에서 휴대 단말기를 강제로 뽑는다. 아이비엔 오천백에 연결되어 있던 케이블이 파직 소리를 내며 뽑혀 양쪽 기기의 화면에 에러 화면이 표시되었다.
あ、お前、何を。
Shut the fuck! 카가리는 고통스러워하는 스즈하의 질문에 답하지 않는다. 그뿐만 아니라 스즈하가 조종석에 둔 류크백을 들어올려 안에 들어있는 물건 전부를 쏟아버렸다. 휴대용 식량과 가느다란 부품, 옷 등과 함께 자동 권총이 턱하고 바닥에 떨어진다. 좆됐으네. 스즈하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카가리가 명백하게 그것을 주워들려고 했기 때문이다.
やめ
잠깐만요. 이거 한 번 더 bitrate를 낮춰봐야겠어요. 잠시만 기... 와, 오늘 진짜 방송 매끄럽지 못하네. 버퍼링 때문에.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 제가 못난 탓이죠, 뭐. 죄송합니다. <laughs> 스즈하는 아픔을 견디며 카가리의 몸에 뛰어들었다. 음, 허나 믿을 수 없을 만큼의 힘으로 몸통 박치기 카운터를 맞고 다시 밀려나고 말았다. 자, 나도 잠깐만 새로 고침을 한번 탁 눌러주고. 오늘따라 이게 진짜 사람 피곤하게 한다, 이 트위치. 왜 이럽니까? 허! 스즈하의 미간에 차가운 것을 들이댄다.
動いちゃダメ。
이제 좀 수월하게 되겠지? 자동 권총을 쥔 카가리의 작은 손은 전혀 떨고 있지 않았다. 지금 한순간에 안전장치까지 확실하게 풀어놓았다. 그것을 보고 카가리가 짜증을 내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스즈하는 깨달았다. 총의 취급 방법을 알려준 것은 스즈하 자신이다. 그래서 카가리가 냉정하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었다.
ろ。正気か？今すぐ銃を下ろせ。こんな真似はやめろ。
그래, 장난 적당히 쳐라잉. 뒤진다잉.
やめるのはお姉ちゃんの方だよ。
何？
나니?
世界を変えちゃいけないんだ。お姉ちはおかしいこと言ってる。
왜 그래 너 갑자기? 카가리의 눈동자에는 망설임이 없었다. 그 눈동자에는 어디까지나 확고한 결의만이 있었다.
じゃあ、このまま戦争が起きてもいいっていうのか？
そんなのわかんないよ。カガリは元の世界に戻りたいだけだもん。
아이고.
なら、もう無理だ。私たちはタイムマシンですでに過去に干渉してる。世界線だってずれてしまってるはずだ。あそこに戻れる可能性は低
아, 골치 아프네.
うるさいうるさいうるさい。カガリはママを絶対に助けるんだ。
오.
この世界を消すなんてダメだよ。絶対にやらせないから。
이게 뭐냐. 카가리는 그렇게 말하고는 총구를 아이비엔 오천백에 겨냥했다.
や、やめろ
야, 진정해. 너 너무 흥분한 거 아니야, 지금? 쉣. 쏴불었다. 쏴불었어. 스즈하가 제지할 틈도 없이 카가리는 아무렇게나 방아쇠를 당겼다. 몇 번이고 몇 번이고.
やめてくれ、カガリ。やめろ。
그리고 카가리는 타임머신 밖으로 뛰쳐나갔고 스즈하의 곁으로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 음, 이러한 일이 있었다 이거죠. 과거에 카가리랑 스즈하랑 둘이. 아따. 아, 베리 일로와. 카가리를 떠올리지 않는 밤은 하루도 없었다. 스즈하는 이 시대에 와서도 오랫동안 카가리를 찾고 있었지만 결국 단서는 잡지 못하였다. 네, 반갑습니다. 엘프사의 콩구루. 아따. 허나 지금은 아마도 이십이 세로 성장한 시이나 카가리는 확실하게 이 아키하바라에 있을 것이다. 스즈하는 그것을 확신하고 있었다.
おう、マホタン、おすおす。
어? 마호가 이게 웬일이야?
아, 스즈하 옆에서 피씨를 바라보고 있던 다루가 모니터를 향해 말을 걸었다. 아, 카가리 얘는 지금 어떻게 됐을까? <clears throat> 모니터에 표시된 화상 채팅 화면. 그곳에 초라한 모습의 소녀, 정확하게는 훌륭한 성인 여성이 나타났다. <laughs>
おはよう。
아, 역시 마오 니가 짱이야. 아, 마오 존내 귀여워 진짜. 나 마오 너무 좋아. <laughs> 잠 덜 깨갖고 아이고 참 고생 많다 자도. 이곳 아키하바라 미래가전연구소의 시계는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시차 생각하면 일본은 이미 새벽이거나 오후? 아닌데? 한편 Daylight Saving Time, 이른바 서머 타임 중인 빅토르 콘디리아 대학은 평소보다 한 시간 늦 어긋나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이었다. 그래, 새벽이네. 어떻게 보면 아침.
ヒヤ嬢さん、大丈夫？
안 괜찮잖아 지금 딱 봐도.
この時間だし寝起きっしょ。
음. 아, 진짜 서버 너무 불안전하다. 진짜 죽겠네. 아, 진짜. 아, 마호는 심한 몰골이었다. 머리카락이 흐트러진 것은 평소대로지만 새빨갛고 충혈되어 있는 눈의 초점은 맞지 않아 시선은 엉뚱한 방향을 향하고 있다. 눈 아래 다크서클은 화장을 조금 하는 정도로는 속일 수 없을 정도로 진했다. 제발 살려줘, 트위치야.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지 평소에도 작았던 몸이 한층 더 작게 느껴졌다. 베리 왜? 아가씨 왜 또 이렇게 배회하니? 뽀뽀? 음. 게다가 피부색이 매우 창백하여 마치 좀비처럼 생기가 전혀 없었다.
低血圧魔法タンも燃えるお。
음, 뭐야 너는? 좋아, 아주 좋아. 반응 없구요. 반응 없구요. 야야야야야, 그 책상 안에 뭐 있는데? 레이저 달라고? 요 있다. 요 있지롱 베리. <laughs> 마오 지금 잠이 덜 깨서 그래요. 마 잠이 덜 깼어. 예전에 다루의 그런 장난기 넘치는 호칭에 대해 불쾌함을 숨기려 하지 않는 마오였겠지만 요즘은 익숙해진 건지 체념한 건지 딱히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
そっちの進展はどう？
야야야야, 저, 저 가시네. 저 미쳐가지고. 야, 야, 다 때려 부숴라 그냥. 장난 아니구나 오늘 너.
なんとかオカリンが分解しちゃう前の状態に組み立て直したお。機能はほぼ再現できてると思われ。
얘들 또 뭐 하나 본데?
다루는 라보의 안쪽에 있는 통칭 개발실의 커튼 안쪽으로 시선을 향했다. 현재 마오도 협력하여 오카베가 Time Leap Machine이라 부르던 머신을 다시 제작 중이다. 아, 이것도 애들 쓸데없는 짓 하는 것 같은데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うまくいかないの？
うん、なんか安定しないっつうか、普通の電子レンジになっちゃうんだよね。
어, 전화렌지 접대 쓰던 그거 만드는 거 있는가 본데?
そう。
야, 마오 잠 깨라 제발.
何がいけないのかしらね。
オカリンにそこんところの話を聞ければ違ってくるんだけどな。
야, 아주 우다다다 너 진짜. 오빠 집중을 못하겠다 니 때문에 임마.
無理だよ。私たちがこんなことしているって知っただけで怒鳴り込んでくるよ。
음, 당연히 화내겠지.
おじさんは恐れているんだ。世界線の収束する力というものを。
크, 세계선 맞아.
あの人を説得するのは容易じゃない。
<laughs> 그래 맞아. 그거 에프비 있는데 그쪽에 그것도 관리 관련돼 있잖아. 맞아. 오, 아이씨. 다루 왜 나시만 입고 있어? 징그럽고. 깜짝 놀랐네. 사실 스즈하는 오카베를 설득하지 못한 채로 조만간 일 년이 경과되려 한다. 벌써?
うーん。
음, 음, 장시간 침묵이 이어지고.
うん。
<laughs> 마오 다시 자는 거 아니야?
ってマホタン、もしかして寝てんじゃね？
자네, 자네. 아, 아, 귀여워. 겁내 귀여워. 저 턱에 흐르는 침 닦아주고 싶다. 쓱쓱. 모니터 속에 마오가 몸을 흠칫 떨며 의자채로 넘어지려 한다.
あ、危なかったわ。出勤前なのに二度寝してしまうところだった。
아, 진짜 귀여워 죽겠다.
つうか、頑張りすぎだお。無理して体壊したら意味なくね？
<laughs>
このくらい平気よ。というか、これだけやってもまだ天才にはかなわないんだから。
아, 저 천재는 또 크리스를 얘기하는 거죠. 아, 근데 눈 밑에 다크서클 어떡해. 아, 안쓰럽다.
そんなことないと思うけどな。僕はさ、マホタンだって十分天才だと。
말이 끊겼는데?
気休めなら不要よ。
아,
岡部さんの言っていたタイムリープ、こんなにヒントはあるのに、未だに解を見つけられないんだもの。
타임리프. 근데 중요한 걸 지금 얘가, 얘들이 놓치고 있잖아. 저거를 만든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
記憶データなんて膨大なものをどうやって圧縮して過去へ送ることができたのか。
크, 이래 생각하면 진짜 그때 있던 멤버들이 진짜 천재긴 천재다.
クリスはそれをやってのけたっていうのに。
아, 또 마오 또 그거 한다. 또 자기 너무 낮추는데 또. 마오는 애간장이 타는 듯 했다. 그것이 모니터를 통해서도 전해져 왔다.
ああ、ごめんなさい。愚痴をこぼしている場合じゃなかったわね。
아, 근데 지금 여기서 세른 해킹을 해도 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
今日の報告、他に何かあるかしら。
아, 참.
なければそろそろ出勤しようと思うのだけれど。
이 세계선에서는 세른을 해킹하는 게 아니라 러시아 쪽을 손대야 되지 않나요? 지금 <laughs> 슈퍼아카 맞아. 아, 근데 내 생각엔 여기 세른보다는 러시아 쪽을 좀 손대봐야 될 것 같은데, 해킹을 할 거면. 아닌가?
もう一つある。
하나 더. 스즈하는 그렇게 말하며 다루를 본다.
前から調べてほしいって頼まれてた件について。
<laughs> 아, 역시 우리 방은 인사말이 저결로 고정돼버렸어. 엘프사의 콩구르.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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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何か分かったの？
다음부터 나도 방송 킬 때 저걸로 얘기해야겠다. 그냥 엘프사의 콩구르.
はっきりしたことはまだ。
아, 근데 지금 아까 뭐지 앞에 스토리에서 타임머신 개발에 지금 막 그 실험하고 있는 데가 러시아라고 계속 언급됐었잖아요. 난 그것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지. 그냥 단순히 그것 때문에 얘기한 거고, 셀은, 셀은 해킹해야 될까?
そう。
너무 위험해.
あちこちのネットワークに強引に侵入したりとか、ギリギリまではやってみたんだ。
음.
別に責めたりしないわ。今分かっていることを教えてちょうだい。
いや、むしろ激しく罵倒とかしてくれて オーケー なわけだが。
아, 다루, 니만 꼭 진지하다가, 씨. 분위기 깨네. 아, 나 이 표정 진짜 싫어. <laughs>
父さん。
정신 챙기라, 좀.
早くして、時間が来ちゃうから。
그래, 쟤 출근해야 된다, 얘가.
ほいほい。
호이호이. 자, 다루는 모니터 안에 다른 창을 열었다. 그 폴더 안에 있는 텍스트 파일 중 하나를 표시한다. 그 파일에는 다루와 스즈하가 수집한 정보의 메모가 쓰여 있었다.
えっとまず、マホタンたちがホテルの地下駐車場で襲われた事件。
음, 저거 있었지. 저런 사건 있었지.
警察の発表だと、新興カルト教団の男が違法薬物を使った末にって話になってるけど、
근데 스자가 한 대 때려도 정신 안 차릴 것 같은데. 얘 원래 성격이 이렇잖아. 신은 사이비 교단. <clears throat> 그 습격 사건.
あれ、間違いなく嘘だわ。
그래, 저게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저게.
嘘？
犯人の身元は警察発表通り某大学の准教授。
음.
これはいいんだけどさ、そいつが宗教団体に所属してたっつう事実がこれっぽっちも出てこないんだよね。
음.
公安が隠し持ってる教団員のデータにもアクセスしてみたから確定。
야, 벌써 이미 얘 스스로 뭐 이것저것 많이 해봤네.
捏造ってことなのね。